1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2025년 나의 연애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연애적으로 많은 스트레스나 많은 부담감, 또 많은 상처를 받아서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하고 여러분만의 생각에 빠지는 모습으로 보여지십니다. 사람들에게 마음을 쉽게 열지 못하고 여러분만의 어떤 혼자만의 생각에 빠지게 된다거나 혹은 하반기로 가서는 어떤 학업적인 공부나 어떤 자격증 공부와 같이 어떤 자격증, 문서 그러한 것에 좀 더 치중을 하시는 모습으로도 보여져 연애보다는 일적으로 혹은 어떤 공부 쪽으로 조금 더 관심이 가시는 것으로도 보여지십니다. 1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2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2025년 나의 연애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상반기와 중반기에 여러분의 연애운 흐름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상반기에는 여러분에게 좋다고 직진해오는 사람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분은 갑작스럽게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것으로 보여지고 또 매우 직진형으로 어떤 매우 직진형이고 행동력도 굉장히 큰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중반기에 가서는 여러분의 마음에 쏙 들고 누가 봐도 굉장히 멋있고 아름다운 사람인 매우 뒤를 돌아볼 만한 매우 높은 이상형의 그런 이상형적인 사람이 여러분에게 나타나는데 외모뿐만이 아니라 어떤 체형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나신 분으로 보여집니다. 이분과 어떤 큰 만남으로도 보여지시고 이분과 큰 사랑을 하실 것으로도 보여집니다. 하반기에 가면은 이분과의 관계가 계속 지속되면서 여러분은 안정기에 접어들게 되고 일적으로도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시고 일적인 두각을 나타내게 되면서 어떤 연애적으로는 매우 안정된 그런 흐름으로도 보여집니다. 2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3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2025년 나의 연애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내년 상반기에는 하시는 일들이 굉장히 많고 하시는 일들이 매우 바빠서 연애적으로는 조금 힘드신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상반기에 넘어가서 중반기와 하반기에 넘어가면 여러분의 연애운은 매우 밝고 전망이 좋은 그러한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먼저 중반기에 가면은 여러분은 매우 오픈된 그런 장소에서 어떤 공적인 장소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으로 보여지고 그분과의 관계도 매우 좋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하반기에 가면 매우 매력적인 분, 또 매우 어떤 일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 끼가 많으신 분, 매력이 많으신 분들이 다가와서 여러분의 어떤 연애적으로는 매우 풍성한 그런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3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4번 카드를 뽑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2025년 나의 연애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상반기에는 어떤 둘 중에 선택을 해야 하는 선택의 기로에 놓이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과 연애 중 둘 중에 어느 것을 선택해야 할지, 혹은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두 명 중에서 어느 분을 선택해야 하는지 고민에 빠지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연애운은 중반기와 하반기에 되면 그 연애운이 점점 풀려나고 좋아지게 되는데요. 중반기에는 어느 연하의 분, 또 매우 옷을 잘 입으시고 잘 꾸미시고 또 어떤 액세서리를 하는 것을 즐겨 하시는 어떤 무모한 성격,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성격이신 분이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유패인 분이 다가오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하반기에 가서는 여러분이 이끌고 리드해야 하는 연애인데 어떤 여러분이 주도권을 가지고 연애를 이끌어가는 상황으로도 보여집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상반기에는 조금 힘들지만 점점 연애운이 풀려나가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4번 카드 뽑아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